저도 중고책 부업을 이렇게 오래 할 줄은 <laughs> 몰랐어요. 여러분 안녕하세요. 유노혜미입니다. 요즘 어떻게 지내세요? 저는 하루가 어떻게 가는지 진짜 모르겠어요. 일단 지난 4월 29일에 했던 중고책 부업 원데이 클래스 무사히 마쳤습니다. <laughs> 제가 이제 그동안 중고책 부업 강의를 되게 많이 했었는데 이번에는 무려 2시간 30분이나 걸렸어요. 제가 이번에 수강생분들 만나면서 놀랐던 게 제 강의를 한 번만 들으신 분보다 여러 번 들으신 분들이 많았거든요. 그러니까 제 강의를 최소 2번, 최대 4번 이상까지 수강하신 분들이 정말 많았거든요. 오프라인 강의에서 오셨던 분들도 이번 원데이 클래스에 또 오셨었어요. 근데 이제 강의 앞부분은 처음 수강하시는 분들 때문에 어쩔 수 없이 제 스토리가 들어가거든요. 근데 이제 계속해서 찾아주시니까 정말 너무 감사하더라고요. 이 자리를 빌어서 감사의 인사드립니다. <laughs> 이번 5월에는 휴일이 길었죠. 그래서 애들이 이제 학교하고 어린이집을 안 갔어요. 그래서 저는 이제 애들 식사나 뭐 집안일도 해야 됐었는데 이제 잠깐 둘째 잘 때 이제 큰애만 데리고 카페에서 일을 하고 있었거든요. 책도 읽고 큰애는 이제 그 수학 문제를 풀고 있었고, 근데 이때도 중고책 수업 문의가 많이 들어오더라고요. 그래서 이번 휴일에는 계속 중고책 방문수거 문의가 들어와가지고 이제 사무실에 <laughs> 책이 한가득 찼습니다. 남편 덕분에 이제 다 가지고 올 수 있었어요. 저도 중고책 부업을 이렇게 오래 할 줄은 <laughs> 몰랐어요. 제가 2022년 12월에 그 쇼핑몰하고 중고책 부업을 같이 시작을 했는데 이게 하다 아니다 싶으면은 그만둬야겠다 이렇게 생각을 했었는데 이제 아직까지는 그런 생각이 크게 들지 않아서 계속 하고 있습니다. 처음에는 집에서 방 한 칸에서 진짜 시작을 했는데 이 중고책 부업이 이제는 진짜 사무실도 얻었고, 이제 최근에는 이제 제가 이제 중고책 부업 관련해가지고 새로운 아이템 출시를 계속 앞두고 있거든요. 그러니까 이런 거 보면 정말 좀 신기한 것 같아요. <laughs> 그래서 제가 보니까 이번에 휴일이 길었잖아요. 그러니까 직장인분들이 평소에 시간이 없으시니까 이제 휴일에 책을 정리하셔서 손님이 많았던 것 같아요. 이제 보통 이럴 때 업체들 많이 쉬거든요. 근데 저는 이때 잘 쉬지 않습니다. 어차피 이런 날 이제 어린이날이어가지고 사람들도 많고 그냥 차라리 애들하고 틈틈이 시간을 보내면서 그냥 일을 하는 게 더 효율적이고, 차라리 그냥 다들 일할 때 애들 데리고 놀러 나가자 이런 마음으로 좀 일을 했거든요. 제가 자영업 직접 해보니까 진짜 대단하신 것 같아요. 왜냐면 직장 다닐 때 저는 빨간 날만 기다렸는데 자영업은 진짜 빨간 날이 쉬는 날이 아니더라고요.
그래도 대신 저는 다른 분들 일할 때 애들 데리고 놀러 가면 되니까 이게 1인 사업의 장점이라고 봅니다. 제가 이렇게 좀 열심히 하는 이유가 사업이 어느 정도 성장하고 안정적으로 좀 운영이 되려면은 좀 노력이 필요하거든요. 그 수준까지 되려면 좀 노력이 좀 필요한데 성장하는 단계에서 남들 놀 때 다 놀고 쉴 거 다 쉬고 하면 당연히 좀 성장이 더딜 수밖에 없어요. 물론 이제 쉬는 시간을 잘 가지는 것도 중요한 부분이거든요. 그런데 이제 몰입하는 시간을 좀 잘 가져야 합니다. 그러니까 쉴 때는 잘 쉬고 집중할 때는 집중하자. 이런 마인드를 저는 가지고 있어요. 제가 막 엄청 뛰어난 능력을 가지고 있는 게 아니어가지고 굉장히 좀 노력형이거든요. 그래서 성공의 비결이라고는 이제 꾸준히 하는 방법밖에 잘 몰라요. 그래서 SNS도 5년 동안 꾸준히 했고 이제 부업들도 그냥 꾸준히 했거든요. 내가 어떤 것에 몰입하는 시기에 이제 일정 수준의 실력을 갖고 싶다면 이 실력을 갈고 닦는 시간은 충분히 가져야 탄탄하게 성장할 수 있거든요. 제 경험상 이렇게 몰입하는 시간을 충분히 가지면 결과가 좋기 때문에 성취감이랑 쉬는 시간 모두 얻을 수 있더라고요. 어차피 일하는 게 저는 좀 놀이 중에 하나라고 생각을 해서 계속 일한다는 느낌은 들지 않아요. 최근에 이제 콘텐츠 커뮤니티 사업도 충분히 쌓는 시간을 가졌었거든요. 그래도 벌써 7개월이 됐는데 이제 그동안 뉴스레터 쓰면서 콘텐츠 쌓고 몰입하는 시간을 가졌었고 지금은 또 이제 챌린지나 커뮤니티로 이제 확장하면서 성과를 보이고 있는 시기이기 때문에 또 뿌듯합니다. 제가 좋아하는 일들이라서 참 재밌게 하는 것 같아요. 기획하고 실행하고 수정하고 보완하고 어떤 서비스를 통해서 가치를 제공할까? 저는 이 고민을 계속하고 사업화하고 개선을 하거든요. 그러니까 모든 사업에서 이 과정을 계속 반복을 하고 있어요. 그러다 보니까 제가 사업 성과를 낸 브랜드만 해도 6개가 넘거든요. 실패한 것도 있으니까 시도한 것은 더 많을 거예요. 하나의 브랜드를 만드는 건 인고의 시간이 필요하지만 또 매출로 보이기도 하고 성과로 이어지니까 보람 있고 참 이게 창업의 매력인 것 같아요. 5월에도 또 재밌는 일들을 많이 할 예정이어가지고 지금 기대가 됩니다. <laughs> 오늘도 1인 비즈니스 라이브 토크쇼가 있어가지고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찍도록 하겠습니다. 구독자님도 즐거운 휴일 잘 보내시고 성장하는 5월 되시길 바랄게요. 감사합니다.